경기도 평택시 동삭동 더샵 지제역 센트럴파크 1블럭 아파트 24평형 19층이 2억 8,840만원에 경매로 나왔습니다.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입찰기일은 2026년 2월 23일입니다. 감정가 4억 1,200만원, 경매 최저가 2억 8,840만원, 입찰보증금 2,884만원입니다. 2020년 12월 준공된 아파트이며 총 2124세대 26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1금융권 평균 80% 정도는 경락자금 대출이 가능하며 실입주금은 6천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. 이 물건의 사건 번호는 2025타경 41521입니다. 사건 번호를 알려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